여섯 시 십 분. 저희는 조식을 먹기 전에 짐을 다 싸고 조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낮은 베개를 해야 돼가지고 매번 들고 다니는 베개 세트입니다. 오늘은 한식 위주로 봤어요. 이거는 흑임자죽, 이는 잡채랑 무슨 전이랑 계란이랑 미역국이랑 김. 잘 먹겠습니다. 일곱 시 이십칠 분. 아직 해가 안 떴어요. 저희는 오늘도 다시 원주에서 웰리힐리로 출발합니다. 어제 눈이 많이 와서 차가 엄청 미끄러울 것 같은데 길이. 여덟 시 이십 분 웰리힐리 도착했어요. 근데 지금 왜 비가 오지? 지금 밖에 비가 엄청 옵니다. 그래서 이 핫식스를 먹고 탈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얘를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에요. 으이씨, 이제 일찍 일어나가지고 잠도 얼마 못 자고 못 자고 왔땡인지 오땡인지 그거 하러 왔구만. 음, 너무하네. 응, 응. 지금 결국 비가 너무 와가지고 보드 타는 거는 보류하고 짐을 다 챙겨서 다시 카페로 왔어요. 지금 다시 비가 눈으로 바뀌어서 타러 가보려고요. 지금 집에 가려고 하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와, 어제에 이어 오늘도 눈이 옵니다. 아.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무릎 더 말아 말아. 어. 너비스턴 아니야. 그냥 가. 최대한 빨리 가. 가. 무릎을 더 말아 말아. 으아! <laughs> 아, 가슴팍 제대로 찍었어. 여겠지.
넘어졌어?
어.
예.
어? 이렇게 내려오는데, 아.
아이고, 좀 쉬다 가.
아. 아, 갈비뼈 나가겠다, 진짜.
괜찮아? 둔내 막국수. 저희는 점심으로 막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처음 오는 곳이고 저희 친한 사람이 맛집을 잘 찾거든요. 검색해서 온 곳이에요. 과연 진짜 맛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
시골 같은 데 가면 어, 양이 왜 이렇게 많냐? 씨. 야, 이거 육천 원이야.
저 육천 원에 이 정도 양이면 진짜 많다.
분들은 설탕도 먹어.
설탕. 지금 영하 오, 영 점 오 도. 아, 겨울에도 맛있고.
겨울, 가을, 겨울 사이.
어. 와, 이 언덕 쉽지 않다. 가봅시다. 와, 이 맛있는 냄새가 어디서 나는 거야? 아!
우리
오빠가 여기로 했어. 여기가 가성비 짱이라 그랬어. 간단히 소개를 해볼게요. 여기 현관 하나가 있고 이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부엌 공간, 색깔의 천장이 있고 침대, 티비랑 화장대, 바닥이 참 따뜻해요. 여기가 실내 바베큐 할 수 있는 바베큐장이에요. 아, 찜질하러 갈 거예요. <laughs> 찜질 전담.
왜?
한 칸 더 들어가시면 사우나예요.
갔다 와? 내가?
어. 땀나고 더워요.
식혜.
식혜가 왔어요.
너 거기 카메라 들고 있으면 죽어. 터져.
아, 좋다.
음.
아, 오빠도 찍어줄까? 엄마한테 보낼래?
엄마 서운해.
아. 항상 연태고량주만 먹다가 이거 한번 사봤어요. 이건 김치, 이거는 제로콜라. 한우는 아니고 유부 채끝살이라고 써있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와사비. 저희 숯불에 조개 구워 먹으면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 꿀소래랑 조개들. 이건 키조개예요. 이렇게 숯불 세팅이 완료됐어요. 고기 굽는 거는 저기 친한 사람 담당인데 지금 친한 사람이 갑자기 점심에 막국수를 먹더니 급체를 해가지고 오늘 준비해온 조개탕이 있거든요. 이, 이 조개탕이랑 고기들은 집에 가서 먹고 제가 먹을 양만 꺼내서 가려고요. 괜찮아? 아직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내일 새해 첫날인데 아파서 일 년 건강할 것 같아요. 얘는 얘를 여기 올리라는 거겠지? 안 나와. 얘는 오 귀여워. 딱 두 잔인데 오늘 저 혼자니까 이거 하나는 킵해서 가져가도록 할게요. 이거 살아있는 거야? 나 이 조개는 처음 먹어보거든? 입을 어, 이거 한번 물로 씻어야 되나? 조금 씻어왔어요. 미안해. 볶음김치. 볶음김치와 와사비. 제가 좋아하는 조합. 밥. 뭐예요?
그러세요.
그죠?
네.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저기 칼칼할 거예요. 저기 고기 먹고 니글니글할까봐 칼칼하게 끓였어요.
어휴, 어휴, 감사합니다.
어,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께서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된장찌개를. 그리고 이건 파전. 내가 펜션을 많이 다, 많이 다녔잖아, 오빠.
어, 이렇게 신경 쓰는 거 처음이야.
근데 이렇게 인심 좋은 사장님 처음이네.
어,
식감이 되게 특이하다.
어, 맞죠?
이런 거 먹어도 돼?
어, 어, 상관없어.
이런 거 먹어?
어,
쭈르르. 우리 찌개부터.
아, 나는
찌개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겠다.
바싹 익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뭐야? 아, 짠.
어때?
음! 오!
연태고량주랑 비교해서.
오빠 이거 된장찌개 먹으면 체기가 내려갈지도 몰라. 그래서 먹지도 않는데 나 구워주러 온 거야?
어, 오빠가 못 먹는다고 하는데 너 혼자 꿋꿋이 잘 먹네.
그럼 어떡해.
맛있어, 그거? 술? 어때, 향이?
음! 연태고량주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아, 좋다. 잔이, 잔이 딱 맞지?
으!
잔이 어.
오빠랑 나랑 그런 게 있나 봐. 나이 차이. 이런 체력을 감당할 수 있는 나이 차이.
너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침에 원주에서 갈 때 내가 다 운전하고 너 잤지?
내가 좀 잤지, 많이 차에서.
어? 그리고 나서 또,
난 키조개 잘, 이거 무슨 조개라고? 맛조개?
어,
난 맛조개 잘 모르겠어. 오빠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만찬이야.
내 속도 맞춰서 일 인용으로 구워주는 거야? 한 점씩?
어.
아, 오빠랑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 아, 아쉬워. 음, 맛있어. <laughs> 돌리면 나와. 이거 우리 다음에 또 먹어보자. 오빠 못 먹어봤으니까. 이거 진짜 괜찮다. 이 물이 찐이에요. 이 숯불의 하이라이트는 고구마다. 아, 버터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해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오빠, 나는 이런 데 오면 고구마 먹는 게 되게 좋더라고, 나는. 완전 달아.
호박고구마.
어, 고구마 호박.
호박고구마.
고구마 호박.
호박고구마.
고구마 호박! 나 한소희 닮았다 그랬어, 차장님이.
어? 술 먹었잖아, 그 전날에.
한소희는 아니지?
음.
진짜? 그거는 오빠를 정우성 닮았다 이거랑 똑같지? 오빠 닮은 애 있어. 고길동. 오빠랑 똑같아. 고길동.
쟤 너는 영심이 닮았어. <laughs>
<laughs> 아, 잘 먹었다. 아, 눈이다. 아, 시원해. 너무 조용하고 좋다. 너무 차가. 하, 좋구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덟 시 삼십사 분. 퇴실 준비를 할 거예요. 엄청 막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찍 퇴실 준비를 하려고요.
제일 쉬운 거지.
안녕. 잘 쉬고 갑니다요. 완전 시골 느낌.